통대창. 오늘은 면상호 더 매운 김치에 통대창, 대창김치 가보자. 대창 들어갈 자리가 없나? 조금만 들레자. 아, 대창 들어갈 공간이 없네. 큰일 났네. 익은 건 먼저 좀 들어놓지. 맛있겠다. 반갑습니다. 오늘도 면상호 채널 시청해 정말 감사합니다. 오늘은 통대창 그리고 면상호 더 매운 김치 뭐 미나리 올리고 해서 푹 쪘습니다. 통대창 매운 김치찜 흰쌀밥 위에 계란 후라이 올리고 이렇게 해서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댓글은 큰 힘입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아, 대창김치 오랜만에 먹어보네요. 좋은 음식에 빠지면 안 되는 거 꺼내겠습니다. <laughs> 딱 한 잔 먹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집에 손님이 좀 일찍 온다고 해서 지금 한 시간 뒤에 손님이 온다고 해서 오늘은 예, 업로드 하루 쉬고 손님이랑 예, 실시간 술 먹방을 또 하겠네요. <laughs> 제가 주량이 좀 더 센 것 같아서 미리 한 병 맞추려고 해. 손님을 배려하는 마음으로 먹습니다. 지다로비에 치얼스 건배 간빠이 샬로 친친 따가이 로티판강 살루드 모타이바 뉴요 쌍대. 처음 오신 분들 구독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릴게요. Please subscribe and like. Thank you. 아, 으, 통대창.
위 보조로 계란부터 빨리 먹어야겠네요. 와, 맵네. 역시 미나리는 청도 봄미나리네요. 와, 고소하다. 입에서 녹아뿌노. 면상호 김치는 그냥 먹어도 맛있지만 김치찜 해 먹었을 때, 좀 익혀갖고 김치찜 해 먹었을 때 아마 원탑 김치인 것 같네요. <laughs> 자화자찬.
통대창에 김치 싸서, 아, 김치에 통대창을 싸는 건가? 아무튼 싸서. 끝장나네. 미나리 밥에 올렸어? 와, 한 명 더 땡기노. 실시간 방송 중에 잡은 약속이라서 시청자분들이 다 알아갖고 오늘 약속을 취소할 수도 없고, 이거 빨리 안 오나? 같이 먹자. <laughs> 진짜 혼자 먹기 아까운 맛이네.
와, 입에서 진짜 녹네. 곱창, 대창 안 먹은 지 진짜 오래됐는데 와, 진짜 맛있다. 와, 얼마나 맛있노? 얘들 삼 주 이상 된 면상호 더 매운 김치로 했는데 와, 진짜 최고입니다. 지금 대창이 느끼함을 잡아주네요. 매운맛이. 버릴 줄 알았지.
음.
와, 와, 김치가 진짜 맛있긴 한데 손님 오기 때문에 많이 먹으면 안 돼서 같이 먹어야 돼서 김치는 조금 남겨야겠습니다. 와, 대존맛. 와, 밥 세 공기 각인데 딱 김치 하나만 포기할 수 없음. 이거 찌, 찌진 김치는 포기할 수 없음. 딱 여기까지 먹어야겠네요. 물을 한 방울도 안 먹었노. <laughs> 오늘도 면상호 채널 시청해 정말 감사합니다. 오늘 면상호 더 매운 김치에 통대창 넣고 푹 쪄가지고 미나리 올리고 해서 흰쌀밥이랑 계란을 올려갖고 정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와, 입 주위에 묻으니까 따가울 정도로 굉장히 뭐 매운 맛인데 뭐 핵불닭 정도 굉장히 매운 맛이지만 너무 맛있네요. 이 김치찜 이거. 통대창을 너무 오랜만에 먹어서 그런가 당연히 통대창이면 느끼하겠죠. 근데 그게 너무 고소하게 느껴져서 예, 매운맛이 또 그 느끼한 맛을 잡아줘가지고 정말 맛있게 잘 먹은 것 같습니다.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, 좋아요, 댓글은 큰 힘이 됩니다. 잘 먹었습니다.